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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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아무도 안 오냐고! 파워 어그로 이거 어떡할 거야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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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! <laughs> 그래서 로에가 할미꽃이라고? 어? 나같이, 어? Pretty하고, 어? Kind한 스트리머가 어디 있다고. 아니, 근데 진짜 아닌 게 아니고, 제가 영국에서 그 에코백을 샀거든요? 근데 에코백을 샀는데, 거기 상인이 나보고 예쁘다 그랬음. <laughs> Beautiful, 아, beautiful 이랬다, 이랬다니까, 나보고. <laughs> 아, 냅두면 이것저것 다 사올 사람이네. <laughs> 아, 결제할 때 그랬다고, 결제할 때. 어? 사기 전에는 안 그러고. 알고 보니까 막 몇 개 결제 더 한 거 아니야? <laughs> 예쁘다고 하고서 이제 막 십 파운드 더 결제하고 막. 아니, 심지어 나보고 에코백이 두 개에, 두 개 사면은 그거 있잖아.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한 개 사면은 예를 들어서 한 개 사면 오 파운드인데, 두 개 사면은 팔 파운드 해주겠다. 뭐 약간 이런 거 하면서 막 설득을 했는데 내가 아, 그냥 이거 하나만 산다 했거든. <laughs> 그래서 하나만 살, 사고 있는데 나한테 그랬다니까? 예쁘다고? 그러면 작업 멘트, 어? 뭐야, 장사, 장사꾼 멘트 아니지. 아, very beautiful 될 수 있었어? 따란딴따단딴딴, 딴딴따단딴따란, 따란딴따단딴딴, 딴따라란따라라. 볼빵빵? 안 돼요. 볼빵빵은 소중하다고. 어? 어? 이걸 왜 이렇게 만나지? 이상하네. 저기 있다. 소리 왜 사십오로 하냐고요? 사십오 너무 큰가요? 크면 줄여, 줄일게요. 사십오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서? 아, 어서와요. 삼 주년 축하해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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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오 주년? 조용해. <laughs> 아니야. 사십오 주년이 아니고 삼, 삼 주년이야. 어, 정신 차리시고. 아니, 아, 이거, 아, 이거가, 이거, 오, 오디오가, 오디오가 사십오 퍼센트라고. 사십오 주년은 무슨, 어? 대하, 대하 드라마야?
아니, 갑자기 왜 이렇게 웩구가 많이 나오냐? 잠깐만, 얘, 얘 피토 먹었잖아. 이 자식 피토, 피토. 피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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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토. <laughs> 잘 가. 나만 오염이 안 됐네. 대박적. 한 명 씻었다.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, 캡스락키 누름. 놀래가지고. 아, 캡스락키 눌렀잖아. 너 때문에. 어? 아, 깜짝 놀랐네. Wait, wait. Everyone, wait. My 실력 is behind. Okay? I'm still hungry. Okay? 아니, 이거 애들이 다 씻었네. 목욕탕이야. 아주 그냥. 나도 씻을래, 그러면은. 어? 아니, 나도 찝찝해. 어? 아니, 나도, 나도 찝찝한 거, 어? 누가 이거 안, 안 씻고 싶어가지고 안 씻은 줄 아나, 이거? 어? 나도 씻을 수 있어. 어, 씻자마자 이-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<laughs> 아니, 아니, 잠깐만요. 피터야, 이 사람? 피터 아닌가? 아, 아, 자, 아. 더러워? 더러워. 더러워. 딱 기다려. 더러워. 더러워. 키가 뭐였지? 아, 이거다, 이거. 아, 잠깐만, 지금 살인마 오잖아. 나 얼굴 돌아왔지? 어? 내 때국물이다, 내 때국물. 와, 애들 다, <laughs> 다 씻어가지고 아주 그냥 뽀득뽀득, 어? 바디, 바디워시 냄새 장난 아님. <laughs> 때국물, 때국물 클립을 왜 따요? 더러워? 더러워? 아, 영국에서 매일매일 씻었지. 매일매일, 어? 영국 바디워시로, 어? <laughs> 와, 분명히 다 깨끗했었는데, 다 지저분해짐. 근데, 나 아까 여기 세면대 여기, 어? 내 봐뒀, 봐뒀거든? 내 세면대. 누가, 누가, 어? 씻는 거 쳐다보고 있냐, 어? 눈 안 감아? 눈 안 감아? <laughs> 누가 씻는 거 쳐다보고 있어. 어? 잠깐만, 게임 이상한데?
<laughs> 뭘, 아니, 아니, 부끄럽다 하니까 더 이상하잖아. <laughs> 아, 빨리, 빨리, 빨리 치료해봐, 빨리 치료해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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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잠깐만, 난가? 나, 나, 나면 안 되는데? 어, 나, 나, 나다, 나다. 아! 오! 오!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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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아무도 안 오냐고! 자식들아! 아무도 안 오냐? 야! 파워 어그로 이거 어떡할 거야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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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! <laughs> 슈퍼 어그로! Yes! Yes! Carry. 음, 나 카리스마 있어. <laughs> 안 씻은 로에는 다르다. <laughs> 심지어 한 명도 안 죽음, 지금. 아까 완전 다 죽을 뻔했는데. 어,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 저 보셨나요? 절 보시면 안 될 텐데. 죄송하지만, 죄송하지만 제가 피토를 무서워해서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캐리. 아니, 발전기가 저거 말고 또 있을 텐데. 맨 위에 있는 건가? 지금 엄청 견제해가지고 발전기를 잡긴 잡아야 되는데. 어? <laughs> 아니, 꽃 그 자체. 아니, 나, 나 꽃 맞다니까? 봤지? 스트레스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 지금 방금 삼천만 원짜리 강의를 보셨거든요? 데바데 강의? 이거 진짜 어디 가서 못 보는 건데 제가 특별하게 옥상에 있는 건가? 여기다, 여기. 아, 여기네! 대박! 캐리 들어갑니다.
아! 근데 오히려 잘 된 걸 수도 있는 게, 어? 아, 미안, 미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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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 집중. 집중. 집중의 박수. 짝짝짝. <laughs> 집중의 박수. 짝짝짝. 좋아요. 좋아요. 잠깐만, 잠깐만. 죄송하지만 제가 백그라운드라서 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그냥 여기를 비집고 나가면 안 됨? 문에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? <laughs> 기둥 뒤에 공간이 있다고요? 아니, 그런 거 없잖아. <laughs>